벨과 아담이 결혼 후 아담의 성으로 갔어요. 공간이 필요했거든요. 공주님이 임신을 했어요. LaLiLu에서 시청해보세요. 고무 계란으로 벨에게 임산부 배를 만들어줄게요. 헐렁한 옷도 필요해요. 상의는 새틴 리본을 쓰고 하의도 만들어요. 다음은 헐렁한 치마예요. 스팽글 리본으로 만든 벨트를 붙여주세요. 상의도 빛이 나야 돼요. 천을 붙이고 작은 장미를 더해주세요. 드레스가 아름다워요. 제 아이는 가장 운이 좋았으면 해요. 아담이 벨을 위해 근처에 뷰티샵을 열었어요. 오늘 드레스가 아주 예쁘네요.
Mm-hmm.
고마워요. 오늘은 머리도 하고 싶어요. 알겠어요. 먼저 빗어줄게요. 그리고 높게 묶어주고 투명 머리핀을 넣은 다음 라인스톤으로 꾸며줄게요. 고마워요, 캐시. 최고예요. 벨이 딸의 이름을 플로라라고 지었어요. 작은 치마를 만들게요. 튤천을 이렇게 당기고 허리에 끼워주세요. 새틴 리본으로는 머리카락을 만들고 꾸며주세요. 아기가 엄마를 닮았네요. 액세서리는 금색으로 칠해주세요. 훨씬 낫네요. 이제 티아라가 머리에 잘 붙을 거예요. 놀이보드를 만들어요. 오래된 장난감이 필요해요. 작은 꽃을 중간에 붙이고 행거와 고리, 구슬과 작은 장식들도 붙여주세요. 우와, 돌아가기까지 하네요. 아기가 배우는 걸 보는 게 즐거워요. 노란 폼지에 동그라미를 그려서 두 조각을 잘라주세요. 파이프 클리너를 둥글게 달아주면 원하는 걸 걸 수 있어요. 태슬, 작은 종, 고리들. 아이가 가지고 노는 걸 좋아하네요. 장식용 넝쿨과 노란색 ip사귀로 꾸며줘요. 옆에 새도 놓아주고 ip사귀와 베리로 꾸며줄게요.
놀이보드는 바로 아이 방으로 갈 거예요. 아이가 좋아해요. 구슬들이 소리를 많이 내서 이 새도 머리가 아픈가 봐요. 흔들의자를 만들어요. 오래된 말 장난감을 베이스로 쓸게요. 노란색으로 칠해주면 되죠. 이 킨더 장난감도 필요할 거예요. 맞는 아크릴 페인트로 칠하고 스팽글 리본을 달아주세요. 베이스는 구슬로 꾸미고 빨대를 반으로 잘라 다리를 만들어요. 중간에 잘 붙여주세요. 이제 넝쿨과 ip사귀로 꾸며줄게요. 여기에는 장미가 피고 있네요. 아이를 금색 이불로 덮어줘요. 라인스톤이 아침 이슬처럼 빛나네요. 그리고 아이는 장미 사이에서 태어난 요정아기 같아요. 의자가 흔들거리는 동안 엄마는 쉬면서 책을 읽을 수 있어요. 저처럼 딸도 배우는 걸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가족의 도서관이 기다리고 있어요. 장난감 말을 준비해요. 머리와 다리, 꼬리를 투명 매니큐어와 금색 글리터로 덮어주세요. 둥근 cardboard 치즈통을 준비할게요. 옆을 잘라주면 튼튼한 베이스가 될 거예요. 이 조각을 금색으로 칠하고 옆에는 실을 붙여준 다음 투명한 매니큐어를 발라서 글리터를 뿌릴게요. 스폰지로 의자를 만들고 반짝이는 천으로 감싸주세요. 이 말은 회전목마 같아요. 공주님을 위한 말이죠. 아가야, 방에 새로운 걸 찾아보자. 배우는 곳? 아니야. 놀이보드? 벌써 봤고. 흔들의자? 어젯밤에 잤잖아. 말, 그래, 잘했어. 내가 타는 걸 도와줄게.
다음 만들기를 위해 플라스틱 통을 준비할게요. 남은 노란 천도 필요해요. 조각을 잘라서 뚜껑에 맞춰주세요. 다음은 소매로 이불을 만들어요. 토끼 모양 주머니로 베개를 만들게요. 닫아주면 끝났어요. 침대의 옆면도 꾸며줘야 돼요. 글리터 폼지로 꾸며준 다음 꽃을 더해주세요. 철사를 조금 잘라서 폼지 밑에 붙여주세요. 전부 가리지는 말고요. 철사를 구부려 다리를 만들어요. 이렇게 무늬를 그리고 금색 아크릴로 칠해준 다음 라인스톤을 붙여줄게요. 철사를 구부려서 칠하고 침대에 붙여주세요. 천으로 천장을 만들어요. 다리가 침대를 받쳐줄 거예요. 천으로 이불을 만들어주세요. 플로라는 저녁 내내 놀았어요. 그리고 하루 종일 엄마를 바쁘게 했죠. 하지만 이제 늦었어요. 장난감을 넣고 자러 갈 시간이에요. 이불 안은 정말 편안해요. 토끼 베개가 좋은 꿈을 꾸게 해줄 거예요. 콕스워즈 함께해요. 시계 모양 그림을 잘라서 찰흙에 붙여주세요. 같은 크기여야 할 거예요. 뒷부분을 갈색으로 칠해서 나무처럼 만들어요. 집에 오신 걸 환영해요, 플로라 양. 포트부인 칩 어디 있나요? 오래된 장난감 접시를 준비하고 알맞는 색의 페인트를 칠해볼게요. 찰흙으로 서포트를 만들고 뚜껑과 베이스를 아크릴 페인트로 칠해준 다음 금색 라인으로 꾸며줘요. 포트부인의 파란 눈과 립스틱은 못 알아볼 수가 없죠. 아기 칩도 칠해줄게요. 웃는 얼굴을 그려주세요. 이 둘은 모두가 좋아하는 친구들이에요. 루미에르 모두가 기다리고 있어요. 베이스 조각과 프레임을 위한 스프링이 필요해요. 이렇게 초를 찰흙으로 만들어요. 얼굴을 만들고 철사에 불꽃을 붙여주세요. 웃는 얼굴을 그리고 팔을 금색으로 칠해줄게요. 이런, 루미에르가 벌써 병을 두 개 준비했어요. 어느 걸 플로라에게 줄까요? 오른쪽 아니면 왼쪽? 멋진 슬링을 만들어요. 벨의 목과 몸을 노란 천으로 감싸주세요. 이 슬링은 아주 화려하네요. 이제 플로라와 산책하는 게 쉬워졌어요. 성 근처에 정원을 즐길 수 있죠. 이런 산책을 하고 나면 아이가 배고파해요. 루미에르, 병들을 잘 쓰고 있어요. 생각해줘서 고마워요. 벨과 딸 플로라가 어땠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을 설정해서 LaLiLu의 새로운 영상들도 놓치지 마세요.